드디어 강평업이 나왔다고? 표지만 봐도 사고 싶은데 강의 들을 시간은 또 없고 이거 안 하면 나만 뒤처질 것 같고 어떡하지? 드릴은 해설 들으면 좋긴 한데 다 듣기엔 너무 많네. 엔제 풀 건 많은데 하루가 강의 듣다 끝나니까 답답해. 문제 풀 시간이 부족한 것 같고 어떡하지?
혹시 아직도 인강만 붙잡고 있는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다. 인강 중독, 입시에서 망하는 가장 빠른 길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커뮤니티를 뒤지고 있다. 이 강사는 필수래, 저 파이널은 국룰이래, 이거 안 들으면 불리하대. 그런데 또 다른 누군가는 스스로 국어 기출 뜯어보고 수학 문제 한 세트를 더 풀고 있다. 수능장에서 누가 웃을까? 이미 답은 정해져 있다. 파이널 시기에 시간을 어디에 쓰느냐, 그 한 끗이 등급을 갈라버린다. 당신의 수능 성적을 바꿔버릴 영상 꼭 끝까지 봐라. 먼저 분명히 하겠다. 인강은 필요하다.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기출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조차 모르고 성적을 빠르게 올리는 법을 모른 채 무지성으로 책만 펴놓고 있는 상황이라면 잘하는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효율적이다. 방향을 세워주고 기준을 잡아준다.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고 잘하는 사람의 방향을 따라가는 것이 치트키가 되어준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시작된다. 일정 수준을 넘어섰는데도 여전히 강의만 붙잡고 있다면 그건 학습이 아니라 의존이다. 남이 짜놓은 풀커리를 끝까지 따라가면 불안이 사라질 것 같고 남들 다 하니까 나도 해야 할 것 같다. 하지만 그건 내 공부가 아니다. 내 수준, 내 취향, 내 시간표, 내 컨디션은 사라지고 남의 계획을 소비하는데 시간을 태우는 것뿐이다. 파이널 시기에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지금도 커뮤니티에는 욕이 넘친다. 이 강사는 파이널 국룰, 저 특강은 안 들으면 위험, 이 자료는 무조건. 그 말에 휘둘려서 수강할 리스트는 넘친다. 그런데 정작 자습 시간은 줄어든다. 강의를 들으면 이해한 듯한 착각이 찾아온다. 마음이 잠깐 편해진다. 그러나 착각은 점수를 올려주지 않는다. 성적은 귀로 듣는다고 해서 쉽게 올라주지 않는다. 문제와 직접 맞붙을 때만 실력이 오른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듣고 있는 강의로부터 얻는 게 확실한가? 이 질문부터 시작하라. 그 강의를 안 듣고 혼자서 자습으로 해결할 수는 없는가? 단순히 커리 때문, 의무감 때문에 듣고 있는 건 아닌가? 선별해서 정말 부족한 것만 채우는 용도로 바꿀 수는 없는가? 이 질문들에 명확히 답하지 못한다면 그 강의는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 수능이 가까워질수록 자습 시간 확보 자체가 생명이다. 강의는 구조적으로 시간이 많이 든다. 듣는 시간, 필기하는 시간 등 인강을 들으면 하루가 금방 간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은 강의에서 얻어가는 것보다 스스로 문제를 많이 푸는 편이 훨씬 낫다. 결론을 분명히 하겠다. 내가 순수 자습으로 뽑아내는 것보다 효율이 확실히 크다고 판단되는 강의만 들어라. 나머지는 과감히 덜어내라. 지금까지 한 강사의 커리를 탔다고 해서 의무감의 파이널 커리까지 전부 따라갈 필요가 없다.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선택하라. 만약 나에게 지금 필요한 공부가 인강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계획을 바꿔라.
이 커리까지 듣고 남은 시간은 자습 시간 확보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겠다. 이 정도면 기출 분석 감각을 알겠으니 지금부터는 독학서 펼치고 스스로 뜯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릴 줄 알아야 한다. 매몰 비용이 아까워도 칼을 뽑아야 한다. 지금 시기 미련은 사치다. 수능은 결국 생전 처음 보는 문항이 나온다. 어떤 기출에서도 어떤 사설에서도 보지 못한 문항이 새롭게 출제된다. 그래서 다양한 변형에 노출되는 것이 유리하다. 어느 과목이든 반응성이 핵심이다. 새로운 문항이 눈앞에 떨어졌을 때 빠르게 구조를 파악하고 간결한 풀이를 설계하고 막히면 넘어가는 능력. 이 반응성을 만들기 위해 계속 새로운 문제를 풀어야 한다. 양치기가 필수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 국어와 영어 같은 언어는 텍스트 노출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감각이 눈에 띄게 살아난다. 읽는 양을 양적으로 늘려라. 기출이 분명 중요한 과목이지만 사설로 새로운 지문을 끊임없이 읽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EBS 변형 지문을 자투리 시간에 많이 읽어두는 습관을 갖는 것도 좋다. 자투리 시간에 독서 EBS 소재와 관련된 나무위키를 읽는 것도 은근 도움이 된다. 읽는 양 자체를 최대한 늘려봐라. 읽을 때 느낌부터가 다르다. 수능날 술술 읽기 위해서는 많이 읽어두는 게 당연히 좋다. 수학은 상위권이 목표라면 문제 양치기가 중요하다. 낯선 문항과 자주 부딪히고 해설에서 간결한 풀이 및 발상을 배워가는 것을 반복하라. 기출을 이미 충분히 분석했다면 다시 기출로 돌아갈 필요 없다. 묵묵히 많이 풀면서 쌓아나가면 된다. 강의는 시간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나한테 필요한 문항만 선별적으로 들으며 시간 세이브를 하고 꼭 문제 풀이를 충분히 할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 많이 풀수록 시험장에서의 변수 대응력이 올라간다. 실무를 많이 경험해보며 하방을 높이는 공부도 해야 한다. 파이널의 승부는 자습 시간에서 갈린다. 강의를 하나 더 들을 것인가? 지금의 불안이 강의를 들으면 줄어드는가? 지금 듣는 강의가 내 약점을 정확히 때리고 있는가? 아니면 막연한 안정감만 주는가? 후자라면 멈춰라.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공부를 찾아야 한다. 예를 들어보자. 두 학생이 있다. A는 커뮤니티 추천 파이널 강의를 다 들어야 할 것 같은 불안감에 강의를 3개 더 계획에 추가했다. 하루 6시간을 강의로 보내고 절반 정도 복습하고 하루가 끝난다. 오답은 밀린다. 불안은 잠깐 가라앉지만 풀이 감각은 둔해진다. B는 평소 듣던 강의의 파이널을 선별해 듣는다. 오직 약점 보완에 해당하는 것만 듣고 매일 실무를 푸는 시간을 갖는다. 수능 당일 낯선 문제가 튀어나오면 누가 유리할까? 정리하겠다. 인강은 도구다. 초반엔 유용하다. 그러나 파이널에서 성적을 결정하는 것은 자습시간, 실전 대응력 그리고 능동적 선택이다. 과거에 어떤 커리를 탔든 오늘의 필요와 맞지 않으면 과감히 바꿔라. 의무적으로 따라갈 필요 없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공부를 하자. 그게 성적이 오르는 지름길이다.
응원 댓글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형 누나들 파이팅!